판포 레드가 얘가 이게 구탈피거든요 지금.
예.
근데 좀 적더라고요, 다른 것보다. 그쵸?
근데 판포 자체가 구탈피가 레서보다는 좀 작은 것 같은데 구탈피 지나서도 꾸준히 큰 것 같아요.
작죠? 크니까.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얘들이 진짜 제대로 보려면 한 12탈, 13탈까지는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엉덩이 털이 매력적이지 않아요? 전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예.
페테르시랑은 완전 다르네요.
예, 완전히 틀려요.
이 정도 사이즈 되는 녀석은 처음 봅니다.
페트리시 보여드릴게요. 페트리시. 얘가 봐봐요. 확 틀리죠. 이렇게 비교하시면, 그죠? 등갑부터 다 틀리죠.
엉덩이 털 일단은 완전 다르고요. 보면은 엉덩이 털 다르죠? 다르고 뒷다리도 완전 다르네.
다 다르요.
뒷다리는 완전 털 각모 양이 완전 일단 다르고, 야, 그리고 등갑도 완전 다르고요. 야, 진짜 다르다.
진짜 다르죠.
예, 완전 다른데요?
그래서 저도 이거 키워보고 싶었거든요. 성체까지 키워봐갖고 어떻게 틀린가 한번 비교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레드는 똑같아요.
어때요? 둘이 비교 성격이 똑같아요?
<laughs> 똑같아요.
<laughs>
같은 라인 같아요. 성격은.
아, 그래요? 지랄하나요?
성격은 지랄.
털 많이 떨고?
<laughs> 이게 놀라는 거 있잖아요. 좀 놀라우는 게 많아요.
예민한.
깜짝깜짝, 예, 그쵸. 너무 예민해가지고 깜짝깜짝 하는 건 있어요. 근데 털은 그렇게, 페트리시에 비해서는 안 털어요. 레드가. 페트리시는 너무 털어가지고 막 엉덩이가 <laughs> 대머리 되잖아요. 얘는 그거는 없어요. 그리고 요거는 킹바분.
킹바분.
사이즈 좋죠.
예, 어그부츠가, 아,
그러니까 요 정도는 돼야지 이제 성체, 그죠? 등갑이 요 정도는 돼야지 성체급이라고 보면 되실 것 같은데요.
사이즈.
근데 저도 이거 mating 한번 붙였거든요. 쉬운 종은 아니더라고.
예?
쉬운 종은 아니에요.
아, 쉬운 종은 아니에요?
예. 수컷들이 진짜 이뻐요. 얘가 엠메가거든요. 수완 뜨고 지금 정자망 쳐놨는데
오,
발색 이쁘죠?
예,
확실히 판포건 크세건 수완이 진짜 발색은 바로 갓 그 수완된 애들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못 따라갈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진짜 막 판포 같은 경우는 펌 올라오고 막 장난 아니잖아요. 막 보랏빛 나고 막 뭐 다른 것들은 뭐 다 있으신 것들이라 뭐 말 그대로 뭐 부불이라든가 뭐 판포 치킨이라든가 니그리 뭐 이런 것들 뭐 다
보여주고 싶으시면은 보여주셔도 돼요.
아, 니그리는 있어요. 니그리 2 있거든요. 니그리 2가 여기 니그리 2 구탈피 딱 구탈피 된 거들이거든요. 이쁘죠?
오. 야, 근데 등갑이 진짜,
네. 그래서 아직까지도 니그리 니그리 하시나 봐요, 다들.
그죠. 인기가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진짜 오래 가는 것 같아요. 니그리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요 정도에서 탈피 한 번 정도만 더 해도,
한 번 정도만 해도 10탈피 정도는 돼야지 좀 괜찮아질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9탈피는 크다고는 못 느껴갖고, 자꾸 제가 일부러 쟤는 mating을 안 하고 있거든요.
예.
왜냐면은 웬만하면은 저도 성공을 해가지고 좀 분양 좀 더 늘리고 싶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좀 참고 있어요, 저거는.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뭐 여기 보여드릴게.
발 물고 있는 것도 한번 살짝 보여줄 수 있으세요?
예,
이 녀석은 뭐예요?
안틸이요.
여기에 물고 있는 건가요?
예, 여기 아래죠. 하얗죠. 찡골리아 또 다 붙여 mating 해놨어요. 9월 13일 날
13일이면은 슬슬 나올 때 됐네요.
나도 됐어요. 배 봐요.
와, 배 엄청 크다.
배 엄청 크죠. <laughs>
네. 잘 보이지는 않겠지만 보시면 엄청 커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건 아직 안 짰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항상 사람들이 이렇게만 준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예.
그런데 물그릇을 주잖아요. 물그릇에 먹고, 핑크톡이 보시면은 밥그릇 있죠.
예.
여기다 귀뚜라미 주면은 여기서 먹어요.
들어와서,
네, 지가 들어와서. 그러니까 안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해보면은 알아요. 이렇게 밥그릇 없죠.
네.
먹이 다 먹었죠.
오,
얘도 임신 된 애거든요.
골리앗 핑크토.
네. 제가 테스트를 골리아 핑크토로 해가지고 지금 골리아 핑크토가 좀 많고, 아마조니카도 다 mating 해놓은 애고, 애들도 페루 퍼플도 해놨고, 얘는 이렇게 집을, 저는 이 핑크토에 대해서는 진짜 미친 사람처럼 테스트를 했거든요.
네.
세팅값이 딱 이거예요. 제가 최종적으로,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네.
정답은 아닌데 십자로.
음, 나무가 십자 이렇게.
네. 예.
어, 음,
땅은 안 닿고, 땅을 닿게 되면은 얘가 오염이 되거든요.
그쵸, 그쵸.
나무가 오염이 되고 땅을 조금 띄워 가지고 십자로 해놓는 게 베스트예요.
네.
그러면 무조건 한쪽으로 들어가요.
음, 음.
이런 식으로. 집 잘 지어놨죠.
이런 거 시행착오를 엄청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예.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약간 힘들거나 현타 왔던 그런 적은 없나요?
네. 그럴 때 더 테스트 많이 해요.
음,
더 세팅값 바꿔줘요.
어,
요거 지금 제가 위에 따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네.
핑크토 환기 얘기하잖아요.
그쵸, 그쵸.
환기 잘 되게. 이런 식으로 직접 만든 거예요, 제가. 근데 이런 걸로 재미를 느껴요. 얘도 봐봐요. 페루퍼플도 엉덩이 보시면은 얘도 거의 같은 시기예요. 9월달 다.
빵빵하네요, 다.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보면은 거미줄도 굉장히 잘 치고 적응을 굉장히 잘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예. 네. 제가 봤을 때는 핑크톤은 십자.
네.
그게 최고 낫다. 그게 제가, 오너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는 거는 모르다고 하거든요.
예.
근데 저는 말 그대로 오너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오너는 <laughs> 용타님이 워낙에 잘하시니까 그거는 용타님한테 뭐하고, 핑크톤은 제가 자신할 수 있습니다.
야.
저 안 죽어요. 유채.
예.
유채, 그러니까 통만 적어지는 거예요. 유채도.
보면은 이게 제가 그 매미 형님네 그 개최실을 한 몇 년 전에도 왔었었고 이렇게 봤는데 요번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그 뭔가 그 완성도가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그 전체적으로 이거 관리하는 그런 것도 많이, 예, 잡힌 것 같고
시스템이 좀 많이 바뀌었죠. 그때는 이제 초창기라 그랬었고, 이제 저도 이제 시행착오를 모든 사람들이 똑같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계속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지 해보시는 분한테는 못 이겨요.
그거는 저도 인정.
네. 알을 하나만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개봉 뭐 저 때문에 억지로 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날짜가 차내로 해야. 3월 한 달 정도 됐네. 이게 뭐예요? 어떤 녀석이에요? 캄포 마찰리. 아, 마찰라, 마찰라.
마찰라예요.
TEAMSPIDER.
한 달. 얘는 두 번째 산란이에요, 지금. 그리고 10탈피에 붙여놓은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이게 안 해놔가지고 23년도에 탈피한 걸 알거든요.
예.
24년도에 탈피한 걸 아는 거고, 이제 11탈은 날짜를 적겠죠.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관리를 다음에 이거 그러니까 예전에 <laughs> 왔을 때 <laughs> 뭐 산란 세팅이라는 건 따로 없어요. 어차피 물그릇 빼주고요.
예.
얘들이 잘 알아가지고 이렇게 관리. 잠깐만요. 아, 다른 거 빼야겠다.
왜요?
아니구나.
괜찮은데?
봐봐요. 다시 찍어봐.
예, 찍고 있어요.
네, 개봉할게요. 이렇게 알을 물고 있거든요. 얘네들이
예.
잘 물고 있죠.
예.
안 뺏기려고 할 거예요. 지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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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얘들아, 이렇게 모성애가 강한 애들이 아까 라이브에도 했었잖아요. 이 모성애 강한 애들이 잘 물어요. 좀 강제로 좀 뺏을게요. 좀 줄래? 이렇게 개봉을 했고요. 알 상태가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같아?
님픈 것 같아요.
자, 저는 그러니까 바로바로 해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알 찾고 난리 났죠? 이 큰 통에서는 관리가 좀 힘들어요. 저는 제 생각엔 그렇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바로 산란한 놈들은 이 통을 여기 오염될 수도 있잖아요. 하고 이제 집중 관리 들어가는 거죠. 산란한 개체들은 집중 관리를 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먹이도 마찬가지고 물도 마찬가지고 집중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통을 바로 바꿔줘요. 통을 바꿔주고 여기에서 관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따로. 산란한 개체들은 따로 관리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있는 거를 다 옮겨주고,
야, 이거 알집 상태 좋아 보이는데, 되게.
저도 기대는 되는데요. 거미는 알다시피 뭐 개봉하기 전까지는 모르잖아요.
아, 아직 알인 것 같아요. 예.
30일은 제가 봤을 때 알이에요.
그죠, 그죠, 그죠. 한 40일 정도는 돼야.
그렇죠. 30일 정도면은 그냥 알 상태. 개봉해 볼게요.
예.
어떻게 나왔을라나 좀 궁금하네요. 저도. 아니, 나올 애들이 많아가지고.
용인 태세모 팥죽의 왕 어두웠던 알집 속에 그리움 가득.